오셨네요? 나 두 개? 나 배고파한데. 오, 예. 누가 왔습니다, 여러분. 제가 배고파서 이렇게 빵을 들고 왔네요. 누굴까요, 여러분? 어, 근데 냄새가 냄새가
그냥 먹어.
<laughs> 누굴까요? 이 빵을 갖고 온 주인공은? 아, 여러분 거의 못 맞추셨습니다. 누굴까요? 많이 틀리시는데? 누군지 모르.
선우가 보고 싶었어요?
<laughs>
아, 갈게요. 나 오늘 또 더비한테 이렇게 차였네. 금요일에 시간 어때요? 바빠. 알았어. 안 갈게. 미안해. 한번 만나려 했다. 미안해. 안 가. 안 가, 안 가. 금요일에 시간 어때요? 나 금요일은 좀 바쁜데. 오케이. 안녕히 계세요. 아.
음, 제가 힌트 드렸잖아요. 빵을 갖고 왔다고요, 여러분.
제가 일부러 빵까지 들고 오면서 힌트까지 드렸는데 더비 여러분.
일로 오세요.
속상하네요.
영훈이 형입니다.
속상하네요. 제가 빵까지 일부러 힌트를 이렇게 딱 들고 왔는데. 아,
아, 아니. <laughs>
아, 난 봤어. 댓글에 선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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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올라가는 거. 내가 막 검정 옷을 입고 있어서 선우인 줄 알았을 거야.
어, 그럴 수도 있어.
녹음실 가가지고.
나 배고프다.
아, 찬이 피셜. 자기, 자기가 전에 자기 거라고 전해달래.
아, 또 생색내는 것 봐, 최찬희.
응. 맛있어?
응.